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이 순간을 또 영원히 남겨야겠죠? 마이크 잠깐 뒤에 의자에 놓으시고요. 자, 여러분 카메라 다 꺼내시죠. 자, 먼저 우리 이석훈 감독님과 배우분들 포토타임을 한번 가져볼게요. 네, 조금만 가까이 서서 한 발 앞쪽에서 좋습니다. 자, 시선 자연스럽게 제작 보고의 분위기네요. 그죠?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와우. 그리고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좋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가지고 있는 카메라에 이분들의 오늘 이 순간 영원히 추억할 수 있게 사진 많이 찍어서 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 관객분들과 하나가 돼서 함께 찍어볼게요. 살짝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뒤를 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사진을 찍으실 우리 포토그래퍼님들은 무대 위쪽으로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우리 기자님들 중에서도 사진을 위쪽에서 찍으실 분들은 올라와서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를 돌아서요. 네. 자, 여러분 슬로건 다 있으시죠? 슬로건 다 꺼내주세요. 따로 준비해온 슬로건도 있고요. 또 저희가 드린, 예, 공조2 인터내셔날 슬로건을 다 들어주시겠어요? 너무 멋집니다. 자, 여러분들은 계속 슬로건, 예, 함께 들어주시고요. 올 추석엔 공조! 자, 박수와 함께 오늘 쇼케이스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배우분들 현수막 주시고 뒤를 돌아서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자, 오늘 행복한 시간 만들어주신 우리 배우분들과 이석훈 감독님 고맙습니다. 네. 아쉽지만 이제 무대 옆쪽으로, 네, 무대 옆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쇼케이스를 향해서 뜨거운 애정을 보내주셨던 현빈 씨, 유해진 씨, 임윤아 씨, 다니엘 헤니 씨, 진선규 씨, 이석훈 감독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가장 큰 박수를 받으.